한국방송통신사 사월 이십칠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신도시 다산주민센터 인근 건축 현장에서 불법행위가 판치고 있으나 해당 관청의 소홀한 단속으로 불법행위가 쉽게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산신도시 다산중앙로 칠 부근의 H건설이 분양을 위해 건축한 홍보기획관 바로 옆에 사전 허가도 받지 않은 컨테이너 삼십에서 사십여 개가 무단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제보에 따라 현장에 나가 사실 여부를 확인했습니다. 확인 결과 이곳에서 사용하고 있는 컨테이너는 모두 허가를 받지 않고 사용하는 것으로 밝혀졌고, 불법으로 사용하고 있으나 해당 관청의 단속은 한 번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불법 행위와 관련해 다산행정복지센터 도시건축과와 환경팀에게 위법 여부를 문의했으나 이들 행정기관은 현장의 위법 사실조차 모르고 있는 데다 취재진이 위법 사실을 알려주자 뒤늦게 현장에 확인에 나서는 등 단속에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근처 도로변에는 인근 공사장에서 적치한 각종 건자재들이 도로에 쌓여 있으나 점용 문제와 관련한 관할 행정기관들은 서로가 자기의 업무 분야가 아니라고 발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인근 주민들의 비난을 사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도로 점용 여부와 관련 관할 경찰서를 방문해 확인한 결과 경찰 측은 협조사항이고 행정관청인 남양주시청은 당연히 허가 여부를 점검해야 하는데도 이를 묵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 남양주시 관계자들은 건자재가 적치된 곳은 빠른 시일 내 위법 여부를 파악해 법적 조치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